주식 부자가 되어야지. 오늘은 주식을 사고 팔 때 발생하는 비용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주식 사는 것을 매수, 파는 것을 매도라고 하는 것은 다들 아시죠? 매수, 매도를 합해서 매매라고 표현하는데요. 매매를 하는 방법은 증권사 방문, 전화, 그리고 에이치티에스와 엠티에스가 있습니다. 에이치티에스는 Home Trading System의 약자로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 주식을 매매하는 것을 말합니다. 엠티에스는 Mobile Trading System의 약자로 휴대폰을 이용해 주식을 매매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이 네 가지 방법을 이용해 주식을 매매하면서 이익도 보고 손해도 본답니다. 그런데 매매 시에는 수익과 손해 이외에 발생하는 비용이 있는 거 아셨나요? 매수 시에는 증권사 수수료와 유관기관제비용, 매도 시에는 증권사 수수료, 유관기관제비용, 그리고 증권거래세가 발생합니다. 금융투자협회에서 각 증권사별로 거래 금액 그리고 매매 방법에 따른 수수료를 알려주고 있답니다. 우리나라 대표 증권사 스무 곳의 엠티에스, 코스피, 코스닥 시장 수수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천만 원 거래금액 기준 미래에셋 대우증권이 제일 저렴하네요. 유관기관 제비용이란 증권거래소, 증권예탁원, 증권업협회 등 주식거래에 필요한 업무들을 해주는 기관에 지불하는 비용입니다. 평균 영 점 영영사육 퍼센트 정도라고 하네요. 매도 시에는 세금도 거둔답니다. 증권거래세와 농어촌 특별세인데요. 코스피 시장에서는 각각 영 점 일오 퍼센트를, 코스닥 및 장외주식 시장에서는 영 점 삼 퍼센트의 증권거래세를 징수한다고 합니다. 현재 증권거래세 폐지가 논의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주식으로 손해를 봤어도 매도 시에 세금과 비용은 전부 내야 한답니다. 그럼 매수 시에는 얼마가 필요하고 매도 시에는 얼마의 수익을 내야 수수료 및 비용을 제하고도 손해를 안 보는 것인지 알아볼까요? 가장 비싼 수수료인 영 점 일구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식을 만들어 봐요. 매수 시에는 매수 금액, 증권사 수수료, 유관기관 제비용의 합이 들어갑니다. 이를 기호로 바꾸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계산 결과는 일 점 영영일구사육 엠이 나왔네요. 일천만 원어치의 주식을 살 때 일천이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주식을 팔 때는 매도 후 남는 금액이 매수 때 들어간 금액보다 커야 이익이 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의 수익률이 날 때 각종 수수료와 비용을 제하고도 이익이 나는가를 알고 싶기에 매수 금액을 엠, 매도 금액을 에이엠이라고 하겠습니다. A의 값이 우리가 얻고자 하는 수익률이 될 것입니다. 이 식을 기호로 바꿔볼까요? 매수 금액은 영보다 크니까 없애버려요. 그리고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즉 수익이 일 점 영영육구이육 배 이상 나와야 우리는 모든 비용을 치르고도 손해를 보지 않는 것입니다. 작아 보이는 숫자라 지금은 우스울 수 있지만 손절이나 잦은 단타 시에는 이 비용이 지속적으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국내 주식 수수료 및 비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의 투자가 성공의 길로 가길 바랍니다. 동킹콩이었습니다.